몬스타엑스를 좋아하면서 참 좋은 친구들이 많이 생겨서 너무너무 좋거든요. 너무 더럽나? 아유 아유.
이렇게 하려면 모자가 이렇게 찌그러지는 게 맞아?
자, 요 다이어리를 책 필사 노트로 쓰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괜찮아요. 멀리서 케이크에 이렇게 팍 꽂으시면 되거든요.
너무 예뻐. 어떡해. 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계속 그냥 택배만 뜯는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제가 그렇게 많이 뜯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게 모아서 모아서 올리다 보니까 택배만 뜯는 것처럼. 아, 이건 친구한테 받은 건데요. <laughs> 내가 왔답니다. 아, 아니 뭐야? 일단 꺼내 볼게요. 일단 편지 있고요. 이거 도무송! 도무송, 네가 왔어? 잘 왔어. 아니, <gasps> 뭐하는 사람이지? 나 돌아버리겠네. <gasps> 이거 뭔지 아시죠? 그 창균이가 그 부산 썬데이에서 했던 팔찌인데 친구가 저한테 연락 와가지고 이거 샀냐고 해서 안 샀다고 했더니 자기가 선물로 주겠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와, 이거 뭐야 팔찌? I love you인 거잖아. 나 팔찌 혼자 못 차는데. 혹시 내 팔이 너무 두꺼워서 안 맞으면 어떡하지? 이거 팔찌 근데 다들 혼자서 어떻게 차는 거야? 안 맞지는 않을 것 같은데 다들 혼자서 대체 팔찌를 어떻게 차시는 거예요? 난 안 되는데. <gasps> 여튼 너무 예쁘다. I love you. I love you. 여튼 이 팔찌를 받았고요. 아, 아니 편지부터 읽어야 되나? 참 이게 그래요. 뭔가 창균이를 좋아하면서, 그러니까 창균이를 좋아하고 몬스타엑스를 좋아하면서 참 좋은 친구들이 많이 생겨서 너무 너무 좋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도 내가 좋은 친구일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gasps> 잠깐 일단 떼볼게요. 와, 아니 뭔데? 채부기! 일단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gasps> 아니 스티커 다 이렇게 너무 귀여운 걸로 해놓으면은 뭐 어떡해? 붙여 팔에. 이것은 무엇? <gasps> 아, 맞아. 제가 그 바츠마루 그거를 받았잖아요. 근데 그 친구가 그거 보고 나서 연락이 오더니 자기도 깜짝 선물로 주려고 샀는데 내가 이미 받아버렸다고. 이거 뭐야? 바츠마루야? 너무 귀여운데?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두 개면 좋은 거 아니야? 그랬거든요. <gasps> 귀엽지? 이거 너무 귀여워요. 짱 귀여움.
짱 귀여움. 사진. 뭐야 이거 쿠로미 이거 얼굴 이렇게 넣어서 하는 헐 바츠마루도 있잖아. 미쳤다. 이걸 이렇게 붙여가지고 얼굴 꾸미는 건가 본데. 사진도. 친구 와우. 이거 아마 친구가 다 찍은 사진일 거예요. 와, 사진 진짜 잘 찍지 않아요? 와! 뭐야? 너무 예뻐. 와, 이거 미쳤다. 어디 붙여놔야겠다. 야, 미쳤나 보다. 아, 너무 예뻐, 공주. 어떡해? 와. 와. 뭐야, 이거 인형 날아가고 있는 거야? 와, 아니, 친구가 사진 진짜 잘 찍거든요. 그래서 제가 맨날 생카해달라고 맨날 찡찡대는데 절대 안 한다고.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사진. 다음. 이건 뭐야? 내가 왔어. <laughs> 형아, 너도 왔어? <laughs> 아, 친구 저번에 뭐 향수 사러 갔다가 재즈클럽 이거 받았다고 저한테 한번 맡아보라고 해가지고 줬고, 와우. <gasps> 친구가 만든 떡메고요. 친구가 비즈 잘 쓸 것 같다고 보내주셨고요. <laughs> 젤리. 이것은 무엇? 아, 머리끈! 아이, 곱창. 보라색으로 주셨어요. 아, 너무 많은데? 이거 다 받아도 되는 것? 아니, 뜯어도 뜯어도 끝이 없네. 헐, 이거 짱 귀엽다. 이건 또 뭐야? 아, 슬리브! 친구가 <laughs> 슬리브 필요하냐 그래서 저 이제 사야 된다고 했더니 그러면 자기가 보내주겠다고 해서 <laughs> 슬리브를 한가득 받았습니다. 제가 이제 바인더를 정리 아닌 정리를 할 때가 와가지고 슬리브가 필요하긴 하거든요. 네, 받았습니다. 이것은 또 무엇? 아, 이것도 역시나 <laughs> 이것도 슬리브. 이거는 모넥 사이즈, 이거는 일반 포카 사이즈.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겨? 엄청 샀대요, 슬리브를. 이거 너무 귀엽다. 하여튼 스티커를 엄청 샀대요. 아니, 스티커래. 슬리브를 엄청 샀대요. 정신이 나갔네, 지금. 어우, 붙일 데도 없는데요. 이것은 뭐야, 이건 또? 헐. 헐. 친구가 만든 도무송인가봐요. 건데, 헐. 헐, 짱 귀여워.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이거 그 시그잖아요? 다 똑같은 거겠죠? 헐, 도무송 잘 쓸게요. 여기저기 그냥 편하게 써야겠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것도 도무송. 이것도 형원이 도무송인가봐요? 이것도 친구가 만들었는데 너무 잘 만들지 않았어요? 채. 너무 예쁜데? 채. 채. 마지막. 와.
이것은 뭐야, 또 슬리브? 헐, 또 슬리브. <laughs> 아니 그냥 주면 되지. 뭐 슬리브를 이렇게 포장까지 해서 줬어 또. 와, 아 이거 여기 좀 정리 좀 할게. 너무 더럽나? 어휴 어휴. <gasps> 슬리브를 잘 받았습니다. 와, 친구분 고마워요. 진짜 너무너무 잘 쓰겠습니다. 와, 이거 근데 동성 너무 예쁘다. 뒤엔 다른 건가? 뭔가 살짝 달라 보이는. 어? <laughs> 뒤엔 형원이었어. 헐, 여기 붙였는데 형원이었어. 그럼 이 뒤에 뭔가 창빈이가 있을 것 같아. 그치? 맞네. 창빈이까지 있었네. 와우. 와우. 이렇게 끝. <gasps> 너무 예뻐. 뿅. 동생 올까봐 영상을 부랴부랴 찍었거든요. 막 부랴부랴 정리했어. 부랴부랴? 부랴부랴? 제가 채부기를 안 샀거든요. 친구가 2개 샀다고 해가지고 친구한테 양도를 받은 거죠. <laughs> 귀여워. 한번 벗겨볼까? 네. 아이템들이 전부 다 벗겨지는 거잖아. 가방도 벗겨지는 거야? 어, 그렇네? 너무 민망하게 생겼어. 가방은 일단 매자. 거북이죠? 혼자 앉을 수도 있어. 기특해. 머리도 너무 동글동글해. 이렇게 씌울 순 없어? 모자가 작은 거야? 머리가 큰 거야? 아니 원래 이런 거야? 모자를 얹어놓는 거네? 이렇게 하려면 모자가 이렇게 찌그러지는 게 맞아? 그래도 귀엽다. 후잉 후잉. 너무 억울하게 생겼어. 귀여워. 제가 가지고 있는 형원이 인형들을 다 한번 꺼내봐야겠어요. 너무 귀엽잖아. 근데 지금 저기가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꽉 막혀 있어서 빼서 한번 사진을 찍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너무 귀엽다. <gasps> 미쳤다. 평평평 평평평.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안 가요, 다.
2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 시그 잘 쓰고 계세요? 저는 좀 이번 해는 시그를 좀 써보자 하고 결심을 했거든요. 왜냐면 진짜 작년 거 2023년 시그는 아예 거의 진짜 처음에 받고 열어보기만 하고 한 번도 안 썼거든요. 그게 좀 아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번 시그는 좀 써보자 하고, 또 다이어리가 6개월씩 맞지? 6달씩 해가 두 권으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반년은 한번 써보자 하고 쓰고 있는데 제가 매일 나가질 않으니까 좀 뭔가 쓸만한 무슨 에피소드나 감정이나 이런 기록할 게 없어가지고 제가 요 다이어리를 책 필사 노트로 쓰고 있습니다. 책에서 좋았던 부분이나 좋았던 문장이나 뭐 이런 것들을 쓰고 있거든요. 1월 1일부터 해가지고 진짜 하루도 안 빼고 꾸준히 다 썼거든요. 좋았던 책 해가 지는 곳으로 재밌습니다. 그래서 꽤 많이 썼어요. 좋았던 거. 건지 심장에는 빨간 보석이 하나 박혀있다. 그 보석은 닳지 않는 건전지처럼 건지에게 계속 힘을 줄 것이다. 건지는 보석의 힘으로 지구 끝까지 걸어갈 것이다. 한때 예술가를 꿈꿨던 사람으로서 사랑에는 결말이란 게 없다는 것을 난 알고 있다. 결말을 원해서 스스로 매듭을 짓더라도 매듭은 매듭일 뿐 매듭 다음에도 이야기는 끝나지 않고 이어진다. 그것까지 막을 수는 없다. 건지의 사랑에는 매듭이 없다. 내 사랑에도 매듭은 없다. 어머, <gasps> 사랑에 매듭이 없대. 그러니까 끝이 없다는 거잖아. 하여튼 해가 지는 곳으로 재밌습니다, 여러분. 읽어보세요. 그리고 2월에 제일 많이 쓴 책이 광인이거든요. 광인이라는 책이 680페이지인가 그래요. 근데 제가 진짜 너무 책이 좋아서 어딨어? 책 시작하자마자 7페이지부터 필사를 했다니까요. 사랑 얘긴데 하여튼 좋아요. 읽어보시길 추천. 그래서 제가 2월 9일에 광인 처음 필사를 시작했거든요. 근데 아무리 해도 하루에 한 문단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개많이 썼어요. 7페이지, 48페이지, 83페이지, 145페이지, 160페이지. 이거 봐. 아직도 광인이야. 그냥 계속 광인이에요. 근데 447페이지까지 일단 쓰고 그 가운데 다른 책을 읽었거든요. 그 지하철에서 오가면서 그 밀리의 서재로 책을 읽어가지고 여기는 I Love Perfume을 이제 오늘까지 썼습니다. 29일. 29일 마지막, 오늘 마지막이잖아요. 이게 여기 금토는 1일, 2일이거든요. 근데 여기 너무 3월에 넘어가면 여기 금토가 또 1일, 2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하나, 둘, 세 칸이랑 하나, 둘, 셋, 네 칸을 내 마음, 네 칸? 다섯 칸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어. 그래서 오늘은 요 세 칸과 요 네 칸을 제가 좋아하는 광인에 나오는 문장들을 필사를 해볼까 합니다. 필사를 하려고 여기 요렇게 핸드폰에 이렇게 찍어두거든요. 그래서 페이지랑 같이 찍어두는데 그거를 이제 한번 써볼게요. 필사할 때 연필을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연필 두 자루를 항상 준비해놓고 씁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에는 창균 오늘도 사랑해요 라는 게 써있고요. 이거는 그 헤이즈님 그 Undo 앨범 굿즈였어요. 앨범 안에 있던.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오늘 쓸 문장은 영상 끄고 계속 쓸 건데 이 문장 너무 좋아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글씨가 너무 개판이네. 지난번 해줬던 말 여러 번 생각했어. 서로에게 최악이 되지 않고 다만 최악을 지워주는 사람이 된다는 것. 그게 사랑하는 사람한테 해줄 수 있는 최선인 것 같아. 사랑은 기꺼이 두 번째가 되어주는 거니까. 더는 어떤 이유가 남아있지 않을 때 마지막 이유가 되어주는 게 사랑이지. 혜원이 이미 내게 그런 사람이고 나도 혜원에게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 아! 최악을 지워주는 사람이 되는 게 사랑하는 사람한테 해줄 수 있는 최선이래. 사랑은 기꺼이 두 번째가 되어주는 거니까. 와, 진짜 너무 좋다, 책. 여튼 이렇게 해서 쪼로록 써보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 억지 노력으로 인연을 거슬러 괴롭히지 않겠소.
이 친구를 만들 거예요. 커팅을 다 했는데 뜯어봐야죠. 잘 커팅이 됐는지. 이 머리카락이 제일 힘들어. 또 한 조각 어디 날아갔어. 이렇게 커팅된 조각으로 만들어 볼게요.
멀리서 보면 괜찮아요. 멀리서. <laughs> 괜찮지 않아요? 멀리서 보면? 똑같은 걸 만들었는데 항상 똑같을 순 없지. 여튼 두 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는 RT 이벤트로 해가지고 나눠드릴 예정이에요. 이거를 어떻게 쓰시냐면 액자에다가 넣으셔도 되고요. 제가 보내드릴 때는 요 아크릴 막대에 붙여서 보내드릴 생각이에요. 이렇게 뒤에 아크릴 막대를 넣어서 케이크에 이렇게 꽉 꽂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케이크 토퍼로 쓰시면 됩니다. 3월 15일에 기현이 그 보이저 나온 지 2주년 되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냥 기념으로 기분 내보자 하고 네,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트위터에서 할 생각이에요. 그럼 뿅!
여러분, 그러니까 아니 여기다 놓은 건 아니고 문자 아니 그러니까 나 말고도 또 죽이려고 야, 너 계급장 떼고 나랑 한번
순간을 따져보면 방가라는 생각.
자,
엄마가
얘도 돈 먹고 죽었잖아요.
진짜 미쳤나?
여보, 그 보톡스로 가요. 날 찍어요. 아, 괜찮아.
하기 시작했어. 알고 있었다.
알고 있었다. 근데 친아들이 아니잖아요. 지금 도시락만 먹은 게 아니라 에너지바도 먹어 찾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노미한테 주지 않죠. 분명 소품팀을 통행인 거야. 그 순간 나는 내가 죽인 게 아니라는 거. 만약에 박미애 씨가 그러면은 만약에 약이었다면 정말 잘 숨기는 아이였어요. 홍삼에 다 먹었다고. 브로드웨이 뮤지컬에서 본인이 잘린 걸 알았어. 우리 어머니 정 대표님과 지스타밖에 없어. 이건 말을 할 수가 없어. 아니야 진짜. 지금 약병들 다 알아요.
사실은 지스타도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스타가.
그 남자를 다른 남자한테 또 뺏겼다. 장강도도 한 번인데 두 번이나 못할까. 정 대표.
짠! 오늘은 반택 두 개 한번 뜯어볼게요. 하나 먼저 빼놓고 다른 하나부터. 에이, 우표. 이걸 여기다가 붙여줬어. 이거 떼어서 보관하고 싶다. 아, 에헤. 여기도 있어, 우표가. 이거 그 생일 꽃집 전들인데 제가 못 가가지고 친구가 보내준다고. 우표잖아. 이거 잘 떼야지. 아, 저기요, 제발. 창균씨, 제발. 잘. 망했다. 짜란.
뭐가 엄청 많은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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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laughs> 어? 어? 헐. 사진. 아, 귀여워. 이거는 보관을 할게요. 제가 점프업 갔다 왔잖아요? <laughs> 귀여워. 미쳤나봐. 어떡해. 와. 너무 귀여워. 와, 미쳐. 이거 어디다 붙이지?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우, 다 쏟아졌어. 안 돼, 안 돼. 귀여워. 이거 핸드폰 뒤에 꼭 넣고 다닐까? 귀여워. 많이 아껴요. 네. 우표, 우표, 우표. 우표. 와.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뻐. 어떡해. 꼭진 못 갔는데 특전들 이렇게 받아보네요. 너무 예뻐. 아니, 이 도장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떡해. 이 도장이 너무 예쁜데? 어씨. 다음. 이거는 RT 이벤트 당첨돼가지고 받은 거예요. 짠! 이게 뭐냐면 오버드라이브 미국 앨범입니다. 미국 앨범을 아예 못 구해가지고. 아무튼 그런데 궁금은 했거든요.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laughs> 내가 못 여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되긴 뭐가 돼. 아, 어떻게 열어? 안 열려? 아니, 뭐야, 열린 거 아니었어? 짜잔. 뭐 한국이랑 똑같은 것 같긴 한데, 이건 무엇이십니까? 뭔가 이렇게 포장 봉투를 예쁘게 만들어 주셨네요. 뭐지? 아, 어? 어? 아, 어? 앨범에 다 있던 그 렌티랑 무드포카를 예쁘게 포장해서 넣어주셨어요. 구성은 똑같은데 상자에만 들어있는 건가 봐요. 그치? 그런가 보네. 오. 잘한. 맞네, 맞네. 안엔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이 상자에만 담겨있는 게 다른가 봐요. 아우, 봐도 봐도 잘생겼네. 어우, 오, 오호? 잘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자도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은데? 그치? 이게 이렇게. 네? 맞아요? 네? 이렇게 딱 들어가는. 아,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에? 오버드라이브. 오랜만에 만나네. 아우, 그러면 반대깡. 어우씨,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뿅.
1층입니다.
미리 말해놓으면 일단 뭐야?
이거 맛있는데 이거 먹어볼래요? 좋아요.
이날 안 되면 이렇게 빼고 괜찮아?
나도 있어. 내가 세워줄게. 섰어요?
응, 썼어요.
어떻게 가려줄까? 어디야? 어디야? 여기에요? <laughs> 여기에요?
여기 여기 이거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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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거기
여기야? 됐어? <laughs> 오케이, 이제 내 차례.
이렇게 위에 그 주워야 돼.
이제 내 차례. 와, 위에 장난 아니네.
어디에요? 여기요?
아니요, 어디도 안 돼요. 그냥. 안 돼, 안 똑해도 안 된다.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됐다. 아이고. 그거야? 바츠마루 반지?
응. 아, 진짜 그거
짱 귀여워. 귀여워.
근데 뭐 있나?
짱 귀여워.
이랬는데 막 딱히 떠오를 게 없는데 딱 보니까 바츠마루. 응? 바츠마루?
헐. 늘어나는 게 아닌가 봐. 귀여워. 귀여워. <laughs> 욕하는 것 같지 않아? 귀여워. 저는 청귤만두도 끼고 왔거든요.